사극을 이제 많이 했었는데 형은 달라진 게 많이 느껴져?
느껴지지.
호빈이 주몽하지 않았었어요?
주몽했지.
주몽에서 예 알겠습니다 형님 그랬나?
아니, 선동형 엄청 많이 나와.
사극을
맞아. 엄청 많이 나와.
나보다 훨씬 더 많이 했어. 사극은 나보다 훨씬 더 많이 했어.
예전에 사극할 때는 그래도 뭐 좀 선배님들이 많았는데 요즘은 젊은 감독님들, 그다음에 스태프들도 어린 나이 어린 젊은 친구들. 현장 가면 이렇게 막 지치고 막 힘들 때가 있는데 젊은 친구들이 파이팅이 좋으니까 같이 파이팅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런 게 많이 변한 것 같아요.
아니 복인이 이번에 첫 사극이었어? 뭐가 제일 힘들디?
아, 왕.
일단 말투도 너무 힘들고.
아, 톤 자체가.
의상도 여름에 처음에 시작했는데 왜 이렇게 강감찬 장군을 혼자 이렇게 빨래를 하고 빨래를 개는지 막 식은땀이 줄줄 나. 근데 나는 힘들다 소리를 한 번도 못했어.
와.
아니 그 여름에 맨날 갑옷 입고 한여름에 그 전쟁 씬을 찍은 걸 맨날 들으니까 나는 뭐 한 달에 한 번 가서 그냥 옷 입고 이렇게 하니까.
촬영을 한 달에 한 번 했어?
나는 어떻게 한 달에 한 번 하게 됐어.
근데 생각보다 엄청 많이 나왔는데?
그러니까 회당 한 씬 내지는 두 씬 나오는데 5월 달에 첫 촬영하고 <laughs> 6월 달에 첫 촬영하고 볼 때마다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처음 뵙겠습니다.
오랜만에 가는구나.
그래서 갈 때마다 현장 낯설어서.
근데 복인도 힘든데 이제 주변이 더 이제 힘들다고 하니까 난 이해가 안 되는 게 갑옷이잖아.
그러니까
근데 실제 칼에 찔리는 게 아니잖아. 그러면 조금 뭐 기능성으로 가벼운 어떤 갑옷으로 만들면 안 될까?
오리털 이런 걸로
내가 의상팀 그 팀장한테 들은 얘기인데 입다 보니까 정말 무거운 거야. 야, 근데 이걸 좀 가볍게 하면 안 되냐 했더니 형 이거 가볍게 하는 게 더 비싸요 그러는 거야.
그럼 비싸지 가벼울수록.
고증에 입각해서 실질적으로 그 무게감을 느낄 수 있게 만든 갑옷이 좀 저렴한 거야.
제작비까지.
장군 갑옷 무게가 한 20여 킬로.
어깨가 20kg가 넘는다고?
20킬로 정도.
근데 수종이 옛날에 말 타다가 그 낙마 사고 있지 않았었어?
맞아.
크게 다쳤지.
근데 이번에도 이렇게 말을 타잖아. 그러면은 그 좀 막 트라우마 이런 거는 따로 없나?
내가 <clears throat> 정말 그때는 정말 큰 사고였어. 정말 큰 사고인데 이 인간이 교통사고가 나도 이렇게 차하고 부딪혀도 부러지지 않는 게 양 날개, 견갑골이야. 근데 내가 그게 다 깨졌어. 말에서 떨어져 굴렀는데. 그래가지고 여기 뼈하고 뒤에 견갑골 모든 게 다 부러졌는데도 불구하고 마지막 그거를 뭐 진통제 맞으면서 끝을 냈고 여기서부터 가슴부터 등을 이렇게 몸을 한 바퀴 돌려가지고 다 째서 뒤를 열어서 거기를 다 수술을 하자고 한 게 교수님들이 아 이렇게 하면 너무 큰 수술이니까 뒤는 건드리지 말고 요 앞부분만 깨진 거 뭐 이런 부분만 다 수술합시다라고 해가지고 뒤는 놔둬서 자연적으로 붙게 만들어.
지금은 완전 회복했어, 완전.
그렇지. 어느 정도 회복이 된 다음에 제일 먼저 한 게 말 타러 갔어.
혹시나 아직은 내가 대본도 외워 암기할 수 있는 능력도 있고 더 할 수 있겠다라고 해가지고 혹시 말 타는 기회가 오면 아 내가 서스름 없이 내가 해야겠다라고 해서 제일 먼저 그런 혹시 트라우마가 생길까 봐 말을 배우러 다닌 거야 다시. 그것도 괜찮더라고.
말 타본 사람 없지 우리 멤버 중에는.
없어.
저는 있어요. 학교 다닐 때.
말 타고.
말 타고 다녔어?
너 무슨 뭐 사립학교 다녔어?
저 농업고등학교 나왔잖아요.
승농고였어?
교장이 말 타고 다녀요 학교에서요.
진짜?
아, 얘가 말하면 어디가 진짜 어디가 가짜인지를 알 수가 진짜로 진짜로.
말 타고
우리 수종이 정도 체격이면은 말 좀 이렇게 타고 이래도 멋있고 그렇잖아. 요번에 보면서 느낀 게 호동이나 나 같은 사람 말 타면 안 되겠다.
장훈이 발이 닿잖아 바닥에.
발도 다.
형은 이런 거지 않을까? 전화 전화 이러고 말 앞으로 가 있어.
후진.
전화
네.
장훈이가 말 타면 말이 느리면 계속 그럴 거야. 빨리 달려. 가만 안 둬. 가만 안 둬. 가만 안 둬.
복인이도 이번에 말 좀 탔지?
나 말 너무 싫어. 아니 내가 고소공포증이 있는데 작가님이 자꾸 말 타고 바라본다, 뭐 말 타고 간다 이렇게 말 타는 걸 시키시더라고. 근데 처음 말 탄 날이 상주벌판. 아 그때 너무 추운 날.
진짜 추웠나 보다.
이마가 날아가는 것 같은 거야.
표현력이 대박이네.
근데 복인이는 드라마상 저 표정이야 계속.
그리고 수종이만 보면 짜증나.
맞아. 아 진짜.
한숨이 나.
진짜 계속 짜증나고.
달아나고 싶은 막.
난 전쟁 나가니까 달려야 되니까.
아니 그날 나 수종이한테 조금 감동받은 게 <laughs> 하필 왜 그 추운 날 왜 말을 그 상주 벌판에서 일단 신발도 너무 춥고 막 이러고 나는 일단 내 한 몸 어떻게 아 추워 추워 막 이러고 있는데 수종이 또 그 도열에 있는 그 잠깐씩 나오시는 분들 아 배급 많이 어떻게 하셨어요? 다 돌아오면서 일일이 막 그러는 거야. 그리고 이따가 문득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이 우리나라 대하 사극을 어쨌든 지켜왔잖아. 그래서 이 사람이 잘 해줬기 때문에 이게 이어진 거고 난 또 대하 사극을 한 번은 꼭 해보고 싶었거든. 그래서 나한테 이런 기회가 왔구나. 그래서 그 추운 와중에 잠깐 눈물이 울컥했었어.
참고 있는 딱 그 수종이 모습 보면서.
보면서 이렇게 의연하게 아 이러는데 이런 걸 많이 겪었을 거 아니야.
안에다 핫팩 많이 했겠지.
요즘 저것도 있어. 전기 이렇게 하면
근데 아쉬운 게 여기는 어떻게 안 돼.
열로 되는 아, 이마.
이마가 막 뚜껑이 없어져. 그래서 발 시려운 건 어떻게 대책이 안 서.
어쩔 수가 없지.